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셨나요? 오늘은 수분이 아주 많은 채소죠. 오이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특히 여름철에 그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수분이 아주 많고 여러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어서 여름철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뇨병 환자에게도 아주 좋은데요. 어떤 이유에서 오이가 당뇨인의 여름 음식으로 좋은 것일까요? 먼저 당뇨인들은 수분 섭취가 아주 중요한데요. 여름철 자칫 부족해지기 쉬운 수분을 보충하는데 오이만한 식품이 없습니다. 간혹 등산을 즐기는 분들 중에 땀으로 손실된 수분과 무기질을 같이 보충하기 위해서 물 대신 오이를 가지고 다니는 분들도 있는데요. 아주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오이가 당뇨병 환자에게 좋은 이유와 당뇨인에게 도움이 되는 먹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를 아주 맛있게 느끼는 분들도 있지만 먹지 못할 정도로 맛없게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의외로 호불호가 있는 식품이 바로 오이인데요. 이렇게 오이를 싫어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고수 아시죠? 이 고수 역시도 호불호가 아주 뚜렷하잖아요. 그 이유로 유전자에 따라 좋아하는 분, 싫어하는 분으로 구분이 되는데 이 오이 역시도 같은 이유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미국의 한 대학교의 연구팀에서 오이의 맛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특정 유전자가 있다고 발표하였는데요. 이 특정 유전자를 가진 분들은 오이의 향과 맛에 백 배에서 천 배가량 더 민감하게 느끼게 돼서 먹지 못하거나 싫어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민감한 분은 힘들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 오이를 여름철 당뇨병 건강에 적극 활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이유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오이가 당뇨에 좋은 이유 첫 번째는 혈당지수와 혈당 부하지수가 아주 낮은 식품입니다. 오이의 혈당지수와 혈당 부하지수를 살펴보면 혈당지수 지아이는 십오로 낮은 식품이고 오이 백 그램, 약 반 개 정도를 먹었을 때의 혈당 부하지수는 지엘 영 점 사로 아주 낮은 식품에 속합니다. 당뇨병 협회에서도 추천하고 있는데요. 오이는 탄수화물이 적은 채소로 혈당지수와 혈당 부하지수가 낮아 혈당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아 당뇨병 식단의 최고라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오이의 칼륨, 마그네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이에 이 두 가지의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서 당뇨 합병증 중 하나인 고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칼륨 성분은 몸의 나트륨 농도를 낮추고 혈관벽에 작용해 혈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마그네슘은 당뇨병 관리에 중요한 영양소잖아요. 마그네슘은 혈당 대사에 영향을 줘 혈당 농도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오이에는 수분이 아주 많다고 했잖아요. 이 수분을 섭취하기 좋은 식품이기 때문에 당뇨인들에게 좋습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탈수가 발생하면 아주 위험한데요. 신장 손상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신경 손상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수분을 유지하는 것은 포도당이 축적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도 중요하기 때문에 수분 섭취는 당뇨인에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 오이는 수분 함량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수분 섭취를 위한 식품으로 아주 뛰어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뇨인에게 좋은 이유 네 번째는 당뇨병 관리에 중요한 영양소인 섬유질이 풍부하다는 것입니다. 오이에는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해서 음식물의 소화 흡수를 늦춰줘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도 이 오이를 당뇨인들에게 좋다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전분이 적고 수분과 섬유질이 풍부한 오이와 같은 채소 섭취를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인 이유 다섯 번째는 당뇨 합병증 예방에 좋은 식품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오이 한 개에는 비타민씨 하루 섭취량의 삼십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고 베타카로틴과 플라보노이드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어서 활성산소와 염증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는 지속적인 고혈당으로 인해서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 섭취가 필요한데 이 오이에도 여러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당뇨병에 도움을 주는 오이를 어떻게 먹는 것이 혈당 관리에 더 좋을까요? 뭐 그냥 먹어도 도움이 되겠지만 그래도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게 먹는 것이 좋겠죠. 일단 오이를 드실 때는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이 역시도 다른 채소나 과일처럼 껍질에 섬유질이라든지 항산화제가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시트룰린 성분이 풍부해서 체내에서 아르기닌으로 바뀌면서 산화질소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산화질소는 몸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오이를 오이냉국으로 식초를 곁들여 먹으면 당뇨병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식초를 곁들인 오이냉국을 드시게 되면 식초의 아세트산 때문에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이 아세트산은 식후 혈당 수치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는데요. 국립의학도서관의 연구에 따르면 식초가 인슐린 저항성을 가진 분들의 식후 인슐린 반응을 향상시켜줍니다.
오이에 식초를 곁들여 드시면 좋은 점 하나 더. 오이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는데요. 이것이 비타민씨를 파괴합니다. 이럴 때 식초와 같이 먹으면 좋은데요. 식초가 아스코르비나아제 효소를 억제해 비타민씨가 파괴되는 것을 억제해줍니다. 다른 먹는 방법으로 올리브 오일과 같이 드셔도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에는 건강한 지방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심장 건강을 지원하고 염증을 감소시켜줍니다. 올리브 오일과 오이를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의 흡수를 촉진시켜줄 수 있습니다. 레몬과 오이를 같이 섭취하는 것은 어떨까요? 이 궁합도 좋은데요. 오이와 레몬을 함께 드시면 상큼한 맛과 함께 천연 비타민씨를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어서 체내 독소 제거와 소화 개선에 좋습니다. 오이와 레몬을 같이 먹기가 힘들 수 있잖아요. 이럴 때 오이와 레몬을 얇게 썰어 물에 넣고 냉장고에서 한두 시간 보관해 물로 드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당뇨병 환자에게 오이가 좋은 이유와 먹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의외로 호불호가 있는 오이이지만 잘만 이용하면 당뇨병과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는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이 적고 수분과 섬유질이 풍부해서 당뇨인들에게는 혈당에 큰 영향을 주지 않고 드실 수 있는 몇 안 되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올 여름에는 이 오이를 적극 활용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